둘, 셋.
안녕하세요. 어영부영 우영우입니다.
자, 여기는 엄성태 감독님, 그리고 여기는 김재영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벌써 한 주가 지났습니다. 어떻게 다들 잘 지내셨나요?
아, 그게 지난 한 주간은 어떤 분께서 가방을 키워드로 뽑는 바람에 아주 고통스러운 한 주를 보냈습니다.
진짜 쉽지 않은 한 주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럼 바로 영화 보시죠.
네, 좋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실까요?
네.
얘기 나누시죠.
지난 시간에는 엄성태 감독님 영화를 먼저 봤으니까 오늘 제 거부터 먼저 보실까요?
네.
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여보세요? <clears throat> 어, 자기야. 아, 자기 전에 전화했어? 우리 내일 카페 가야지. 빨리 자. 뭐야, 사랑한다고? 나도 사랑해. 빨리 자야겠다. 입어보자. 별론데. 나가줘. 안경도 써볼까? 에이, 별로다? 슬슬 가야겠다. 자기야! 자기야! 우리 너무 춥다.
지금 좀 추운 것 같아.
응.
좀 들어갈까?
응, 들어가자.
자기야, 오늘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여. 무슨 일 있어?
아까 나오기 전에 엄마랑 좀 싸워서.
그래서 표정이 별로 안 좋았구나?
그래도 우리 놀다 보면 괜찮아질 거야.
응? 우리 오늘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
커피부터 시키고 올까?
응? 내가 시키고 올게.
아,
어디 갔지? 어디 갔다 왔어?
엄마랑 잠깐 전화 좀 하고 왔어.
근데 표정 보니까 잘 해결이 안 됐나 보다.
괜찮아. 괜찮아질 거야.
그래, 그래. 근데 자기 볼이 좀 포동포동해진 것 같은데?
갑자기 무슨 소리야?
아니, 오랜만에 만났는데 볼이 포동포동해진 것 같아.
자기야, 내가 오늘 엄마랑 싸워서 기분 안 좋다는데 그걸 지금 꼭 굳이 말해야 돼?
아니, 넌 있는 사실 그대로 얘기한 건데 그냥 너 포동포동해졌다고.
야,
야, 남자 개찌질한데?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지금 기분 안 좋다는데 그걸 꼭 굳이 말해야 되냐고. 내가 언제 너 눈 짝다고 뭐라 한 적 있어?
아니, 말을 왜 이렇게 심하게 해? 나는 그냥 너가 살이 쪘다는 거를 그냥 솔직하게 말한 것뿐인데.
됐어. 너 평소에 그렇게 말하는 거 별로였어. 그냥 그만하자.
야!
뭐?
너 그 가방 내가 사준 거잖아. 이거 니 내. 내! <laughs> 혹시 당근 인가요?
아, 예.
아, 예, 여기 있습니다.
가방?
네.
이거 한번 볼게요.
네네네네.
와, 이거 상태가 너무 좋은데?
네.
언제 사신 거예요?
한 일주일, 아, 아니요. 어제 샀어요, 어제.
아, 완전 개꿀이네요.
네네네.
저희 그럼 그 계좌이체 해드리면 되죠?
네네네네네.
예.
<laughs>
아니, 김지현 감독님, 그 남자 배우가 너무 찌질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건 뭐 거의 남자 학대 영화 아닌가요?
사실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긴 한데 그냥 단순히 제가 원했던 거를 배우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그냥 찌질남이라고 좀 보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걸 노리진 않았어요. 예.
아, 네네.
예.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엄성태 감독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는 우리 영화가 아무리 어설프고 부족한 영화라고 하지만 이거는 좀 너무 아닌가, 어? 아니지 않나. 왜냐면은 누가 봐도 딱 학원 연습실 바닥인데 이걸 방이라고 우기고 찍었으니 이게 좀
일단 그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찍고 보니까 알았어요. 다음에는 좀 더 열심히 해서, 그리고 초반에는 또 이런 맛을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초반이니까 그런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초반이니까. 예, 이해해 주십시오.
네.
자, 그러면은 바로 엄성태 감독님 영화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좋습니다.
네, 바로 가실까요?
한번 보시죠.
네.
네.
아이씨, 진짜 씨. 야, 이 씨발놈아. 내 늦지 말랬지. 야, 똥개훈련 시키냐? 일로 와. 에휴, 씨발. 아유.
진짜 싸움을 잘할 수 있나요? 예, 그러면 얼마죠? 아, 그럼 이따 2시에 거기서 뵙겠습니다. 예. 저 혹시 싸움... 아, 예. 여기.
준비됐어?
네.
지금부터 잘 들어. 이 방법은 가장 빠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지. 그 가방에 한 30kg 넣어 다닐 수 있나?
예.
좋아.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 달간 학교를 갈 때나 그 어디에서나 가방에 30kg를 꽉 채워 다니도록 해. 그리고 싸움을 하게 될 때가 오면 그 가방을 벗어 던지는 거지. 그러면 너의 몸은 새의 깃털처럼 가벼워질 거야.
오. 그럼 제가 이소룡처럼 될 수 있는 건가요?
에?
이소룡!
뭐 그렇다고 봐야지. 그럼 한 달 후에 보자고.
가.
아, 예.
야, 넌 왜 이렇게 땀을 흘리냐, 겨울에?
아니, 이 가방이 무거워서.
아, 맞다. 우리 수행평가.
야, 그래. 그거 컴퓨터로 해야 되지.
응.
근데 우리 집에 컴퓨터 고장 났는데.
아, 그러면 우리 일요일에 PC방 가자. 오케이?
오늘이 마지막 훈련이다. 아자!
에이요.
헤이요. 헤이요? 헤이요? 여기 맞을래? 요?
왜 그러세요?
야, 끌고 와.
야, 너 그냥 가라, 잉? 응?
야, 서봐. 그냥 가.
가라고. 어? 야, 이 씨발놈아. 내가 신사답게 대해주면 신사답게 좀 굴어라.
뭐야? 너 가방 이거 모노카 아니야 이거?
야, 너 뭐야? 뭐냐고.
뭐야? 야, 이 새끼들아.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오늘이 마지막 훈련이다. 만큼 참았어!
뭐야, 이 새끼? 가방에 뭘 갖고 다니는 거야? 야, 뭐 운동 좀 배웠냐?
한 달 정도 됐다.
야, 너 미쳤어?
미쳤어?
담배야.
아니, 가방에 30kg 넣으면 싸움 잘할 수 있다면서요?
너 오늘 싸웠냐?
예!
아이, 병신 같은 놈. 야, 그거는 기초훈련이지. 아니, 가방에다가 아예 총을 넣어갖고 다녀라, 총을. 아이, 병신 같은.
아니, <laughs> 아니 저기요.
예?
아니 아까는 제 거에 뭐 찌질하고 뭐 그런 거라 하셨는데 너무 찌질하게 나오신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저는 그저 감독님이 오더한 대로, 네, 시키는 대로 한 거죠.
아, 근데 우리 이게 지난주 뽑았던 소재가 찌질남이었나요?
아니 근데
가방 아니고?
가방이었죠, 가방.
만들고 보니까 헷갈리긴 하네요.
네.
가방인데 또 찌질남인 것처럼 헷갈리네요. 아.
아, 좋아요. 아, 사실 우리가 다음 주에 찍을 영화의 그 키워드를 오늘 뽑아야 되는데 또 우리가 성격이 또 너무 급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또 며칠 전에 미리 뽑아놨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영상을 또 제가 찍어놨으니까 보시고 시작할까요?
네, 한번 보시죠.
자, 보시죠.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이번 주 주제는
저는 10번.
10번이 나왔습니다.
10번 옹기.
10번 옹기.
옹기 누가 했지? 저요. 봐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얘가 한 게 하나 나올 줄 알았어, 왠지.
네.
아, 옹기. 좋아요.
네.
옹기!
옹기.
옹기!
옹기.
자, 온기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가 저번 주보다 주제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감독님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옹기. 솔직히 가방보다는 나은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그 저번에 지난번에 보니까 딱 가방에 탁 나왔을 때 엄성태 감독님께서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시던데 이번 주는 좀 괜찮으신가요?
아, 뭐 솔직히 얘기하면 괜찮지는 않지만 뭐 어차피 우리가 계속 이걸 반복해야 될 것 같으니까 내가 괜찮아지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리고 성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뭐요. 네.
자, 그러면은 다음 주에 저희 엉성한 영화도 감독님들 수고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아, 제발 만나요. 제발.